갔었으니 말이야. 그래도 그 원장이 너무 감사하다고. 마지막에 목사님 테이프를 너무 멋있게 잘 끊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아주 그냥 그러는데 우리 회장님이 뭐라 했냐면, 아이고 우리 총재님 때문에 나 이게 오늘 꽃등심 먹네. 그래서 아니에요. 회장님 때문에 저 꽃등심 먹었어요. 그랬더니 예, 회장님이 될라 안 했으면 안 갔죠. 예, 아주 거기는 아직 안 간다고 내가 선포를 했습니다.
<laughs> 음.
그런데 가보니까 달궈졌더라고요. 예, 옛날에 그 모습은 없고 이제 기도로 하려고 기도하려고 정말 애쓰더라고요.
아멘. 네. 네. 아멘. 음.
여기에 보면 삼 장 우리 십팔 절에 보면요. 뭐라 그랬어요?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뭐다? 평강이라는 거예요.
아멘.
평강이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평강이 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저는 그 말씀을 정말 좋아합니다.
아멘.
욥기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아니요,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예? 오늘 그분만이 나의 가는 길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 알고 계세요? 여러분 가는 길 아세요?
몰라요.
여러분요, 여러분 내 생각대로 잘 되는 인생이 멋진 인생이라는 거야. 근데 내 생각대로 잘 된다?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된다. <laughs> 내 생각대로 잘 될 것 같으면 뭐가 걱정입니까? 예? 그러나 내 생각대로 절대로 안 돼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순금이 되기까지는 불 속에 들어가서 연단을 받고, 예? 이, 아, 순금이 구십구 퍼센트 되기까지는 그런 연단이 있잖아요. 우리 목사님들이 연단이 오고 어려움이 있고, 아유 여기 오니까 너무 부자야. 아주 그냥 반듯반듯한 우리 원장님 아주 성격같이 아주 주방이고 어디고 말이야 반듯반듯하네.
아멘. 아멘. 아멘.
아주 깔끔하니 이제 잘 됩니다.
아멘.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딸 위해서. 네, 좋은 일이. 근데 제가요, 계자씨가 여기 오셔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어려웠을 때마다 우리 목사님 사고 나고 또 우리 목사님 아플 때마다 우리 계자씨 우리 회장님이 아주 단체로 그냥 통성 기도를 해주셨어요.
아멘.
그런데 다 응답받았잖아요.
아멘.
여기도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요? 최선을 다하니까.
아멘.
우리 계자씨 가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잖아요. 얼마나 뜨겁게 역사하는지 아주 응답 원장이 아주 좋아가지고 전화가 와서 뭐 헌금도 얼마가 나왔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냥 막 그랬었는 거야. 예? 얼마나 감사해요. 나는 형통한 교회 가서요 너무 감사했어요.
아멘.
야, 그래. 우리는 누구를 만나냐가 너무 귀하다. 예?
아멘.
누구를 만나냐가 너무 귀하다. 전도서 아 저기 아, 잠언 사 장 사 장 몇 절인가? 오늘 십 절이죠. 내 아들아, 내 말을 주의하여 나의 이르는 것을 네 귀에 기울이라. 그것이 네 눈에서 떠나지 말며 내 마음속을 지키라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뭐하라?
내 마음을 지키라.
내 마음을 지키라.
아멘.
생명의 근원이 오늘 어디에서 났다?
나, 나 마음에서 마음에서
오늘 마음에서 났대요. 오늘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그러니까 우리 마음은요 수시로 변해요. 예? 수시로 변하는 거예요. 오늘 정상아 목사님이 <laughs> 회개하라. 그냥 그걸 가지고서니 그냥 얼마나 열변을 토해요. 예? 우리는 회개가 다른 게 아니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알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거. 따라하세요. 생각이 바뀌면 내 인생이 바뀐다.
생각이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내 생각이 바뀌면. 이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내 생각
무릇 지킬 만한 것도 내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서? 마음에서 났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믿습니까?
아멘.
오늘 우리는 지혜를 받으면 됩니다. 여기요, 지혜는요 진주보다 귀하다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요, 금을 좋아하십니까? 여러분요, 예?
네.
진주를 좋아하십니까?
금이요.
금이요? 금은 변함이 없죠. 예?
아멘.
변함이 없는데 오늘 나와 여러분이 오늘 내 발이 행한 첩경을 평탄케 하고 내 모든 길을 어떻게 한다? 든든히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왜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기 때문에.
아멘.
예? 오늘 여호와께 우리의 근심 걱정을 맡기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왜 맡기지 못하느냐? 의심하니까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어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믿습니까? 오늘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
아멘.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그 이하나 목사가 그 설교하는 <laughs> 병원에 갔는데 어떻게 어떻게 원장님 어떻게 어떻게 그래서 뭘 어떻게 예수만 자랑하고 오면 되지. 응? 그랬어요. 다른 얘기하지 마라. 예수만 자랑하고 와라.
음.
오늘 분명히 여기 예, 삼 장 우리요 아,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뭐하라?
인정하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어떻게 한다?
내 길을 지도하리라.
지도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은 세 개를 떠나야 된다. 세 가지를.
시편 일 장 일 절에 그랬죠. 우리 뭐 뭐다.
악인의 길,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마라.
또 세 가지를 피해야 된다 그랬어요. 예? 복 있는 사람.
죄인의 길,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
또, 또 오만한 자리, 또, 또 뭐야?
아,
예? 여러분요, 세 가지를 피하라 그랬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예?
악인의 꾀, 예.
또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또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거예요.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
아멘.
우리는 어려운 거 아니더라고요. 나는요, 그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 보라 그랬어.
아멘.
예? 근데 우리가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보니까, 예? 창세기 이십이 장에도 오늘 아브라함이 이삭을 갖다 모리아산에다가 바치라 그랬죠.
아멘.
그런데 그 일 후에, 그 일 후가 뭐야? 바랄 수 없을 때 백 살에 아들을 준 거 아니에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오늘 사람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데 오늘 하나님만 하셨다 그 소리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일 후에 아브라함을 또 시험하려고 모리아산에다 아들을 갖다 바치라는 거예요. 나는요, 그 설교를 할 때 그랬어요. 나는 우리 아들 못 바쳐. 절대로.
주여.
나는 못 바쳐. 그런데 그 은혜가 되니까 아, 나도 아들을 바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아멘.
예? 오늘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봐도 여러 가지 시험이 왔는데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거야. 여러분요, 시험이 여러 가지 왔는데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해요? 못해요. 나는 못해.
괴로워요.
그런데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면 능치 못함이 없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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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주 그냥 막 그냥 이러면 앰프도 그냥 막 스피커니 그냥 앰프도 막 찍찍거리고 그냥 그건 내버려둬. 아, 또 에어컨이 또 나가버렸네 또 그냥. 예? 그런데 야, 하나님은요, 기도하면 제깍제깍 들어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냥 내버려뒀더니 그냥 안 되는데, 아, 뭐 안 되니까 어떡하겠어. 해야지. 하나님 에어컨도 주세요.
아멘.
이, 이, 저기 뭐야, 그냥 이 스피커도 그냥 이, 이거 저것도 주세요. 그냥. 그러고서 그냥 빡세게 기도하고 내가 그냥 마음에 오기를 누구한테 하면 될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나 있잖아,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랬더니요, 오케이, 할렐루야.
아멘.
왜요? 하나님 일하는데 하나님 해결해 주시죠.
아멘. 아멘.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
아멘.
이? 집회가 계속 있는데 말이야. 이, 이, 이 에어컨이 안 되면 되겠어.
맞아요.
근데 지금은 또 좋아가지고요.
아멘.
이 또 냉방, 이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또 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되고 그런 것도 있더만.
예, 온, 온. 아멘. 예, 삼백만 원.
우리는 그냥 그냥 난로 키느냐고 그냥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좋더만요.
예, 삼백만 원.
예?
삼백만 원이요.
알기도 잘 아시네. 그 평수대로 닮아져 그거는.
예, 예, 예.
근데 오늘 왜 귀중히 여기라고 하느냐? 포기하지, 조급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
아멘.
아멘.
우리는 마음이 조급해요. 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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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디 가서 이 겨자씨를 자랑을 하니까 그 단체를 좀 소개해달라고 그러는데 지금 괜찮은 사람을 소개해줘야지.
주여.
예? 그리고 그냥 뭐서 또 말이 소개한 사람만 해주면 그냥 이정란 목사가 소개한 사람 왜 저러냐고 이럴 거 아니야. 그죠?
주여.
제가 소개해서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laughs>
많이 좋아요.
아,
목사님.
주여.
아유.
응답기도 목사님 소개해 주시고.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아주 그냥 좋아가지고 뭐 그냥 막 야단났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야, 그거 말이야. 그 신재희 목사님 그런 분들 말이야 모시는 것도 말이야. 집회 없을 때 해야지. 그랬더니 거기는 집회가 계속 있어.
맞아요. 진 사주 내내.
야, 우리 회장님 화나면 안 돼요. 이, 이게 그렇게 하지 말아야. 내가 그랬더니 알았어요. <laughs> 예? 아, 근데 여기도 요 신재희 목사님이라고 했는데 또 오늘 또 바꿨다며 또 김주열 목사님 해가. 아, 그랬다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단체는 하나가 돼야 된대요.
아멘.
아멘.
예, 하나가. 하나가 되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기도할 때 이루어진다.
아멘.
아멘.
무릇 지킬 만한 것도 너의 마음이다. 그랬어요. 세
아멘.
아멘.
번째는 우리 지혜를 구합시다. 이 세상 지식이 아니야.
아멘.
지혜야, 지혜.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뭐라 그랬어요? 아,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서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내 제물과 내 소산의 물을 처음 익은 열매를 여호와께 공경하라.
아멘.
제 아들이 둘이에요.
아멘.
큰아들은요 아주 순종을 해요. 근데 이제 작은 아들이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첫 봉급을 타왔어. 팔십칠만 원을.
우와.
그러니까 엄마 십일조 떼고 첫 봉급은 엄마 이, 이, 내 목사 드리고 감사헌금하고 나머지는 다 놔주세요 이래.
예.
우리 큰아들은 아주 묻지도 않고 갖다가 첫 열매 바치는 거예요.
어,
근데 오늘 여기 첫 열매가 이거 나오잖아요. 네?
아멘.
여호와께 공경하라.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랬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아들한테, 아들, 하나님이 책임져야 되냐 네가 책임져야 되냐? 어? 그래.
아이고, 한 달 동안 수고해서 나오고 십일조 뛰고 감사헌금 뛰고 어머니 그 속옷 사드리고 그러면 되는 거죠. 이, 그걸 다 달라고요.
아멘.
그래서 봉투를 갖다 야, 이 자식 다 써 임마. 네 맘대로. 너는 있잖아. 넌 네 맘대로 살아. 어? 네 맘대로 살래? 하나님께 뭐 복을 받을래 너? 어? 그랬더니요, 한 세 시간이나 고민을 했는가 봐. 지방에 가서 고민을 하더니요, 밤에 갖고 와가지고 여기 있어요!
아멘.
여기 있어요!
네. 아, 잘하셨어요.
근데요, 그 아들들이요 아무것도 없이 병, 결혼할 때 반지 하나 못 해줬어.
네.
음.
한복 한 번 못 해줬어 며느리가.
주님.
그랬어도요 우리 며느리가 어머니 대학 가르쳐줬잖아요. 직장 다니잖아요. 그 아이들이 십일조 감사 선교. 예?
아멘.
여러분 신앙으로 잘 양육하면 그 아이들이 우리 교회의 기둥이에요.
아멘.
그 아들들이요, 자녀가요.
아멘.
아멘.
남들은 왔다가 가, 또 왔다가 가. 근데 자녀들은 싫어도 어떻게 와야 돼. 싫어도. 그 대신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말씀으로 잘 양육을 하면, 여러분요, 이 첫 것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가 얼마 전에 맥주감사절 첫째 드렸잖아요.
아멘. 네.
맥주감. 우리는 농사 짓는 건 아니잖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첫 것을 우리가 드릴 때 빈손으로 드리지 말라 그랬어.
아멘. 아멘.
힘껏 하라 그랬어.
아, 아멘.
힘껏 하라. 예? 힘껏 하라. 복 받고 안 받는 거는 누구게 있다?
나에게.
나의. <laughs> 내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많이 내고 안 내고 이게 문제가 아니야. 정말 하나님은요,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인데 무엇을 모르시겠어요? 예?
아멘.
모르시는 것이 없다. 예? 분명히 주님께서, 예? 내 재물과 내 소산의 물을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는 거야.
아멘.
아멘.
먼저 하나님. 응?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제 명절이 추석, 설 이것이, 예? 명절이지만 우리 믿는 사람은 절기가 명절 아니에요?
아멘.
아멘.
제일 절기 중에서 제일 큰 절기가 뭐다?
부활절.
예?
부활절이요.
누가 그랬어요? 에휴, 할렐루야.
아멘.
부활절이 가장. 예? 제가 팔십 일 금식하고요. 예, 세상에 그 다시 앞배를 열어보니까 썩어. 그냥 열어보니까 소장 대장이. 그래서 그거를요 잘랐어요. 잘라서 이어가지고 태원 이, 나와가지고 세상에 십 층으로 올라가가지고 두 시 반, 세 시 되니까 이 주렁주렁 한 열 개는 달려있어. 그 그 영양제가. 근데 그거가요 하나씩 하나씩 이제 뛰면서 뛰면서 얼마나 내 마음이 기쁜지요. 얼마나 기쁜지요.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그 복도를 말이야 세 시 반 돼가지고서 나가서 그냥 그 아가씨 그 간호원들 있는 데 가서 내가 그냥 살았다 살았다 정란이는 살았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그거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간호원들이 목사님 그렇게 좋으세요? 몰라 언니들. 저는요 팔십 일을 금식하면서 맹장이 터져가지고, 응? 근데 사십 일까지는요 그래도 종알종알했어요. 근데 사십 일 넘으니까요 한마디 못해요. 정말 주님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네.
주님만 주님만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주님만. 그러고서 그냥 막 다 쳐져 있는데 그 의사가 너무 여기 이반 이런 데가 막 헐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막 부르트고 막 이러니까 지금 가재 수건에다가 물을 축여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좀 축여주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가재 수건에서 그 물이 한 방울 이렇게 넘어가는데요. 그 물이 왜 그렇게 맛있어요? 여러분 사람의 몸에 칠십 퍼센트가 물이랍니다.
아멘.
네? 근데 그때 그 우리 집사님 저기 그 시아버지가 서천에서 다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다가 쓰러졌어요, 제가요.
주여.
근데 맹장이 터졌는데 그걸 모른 거야. 근데 이 길병원에 가니까 과로라는 거야.
음.
과로라고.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오늘요 말씀의 지혜를 붙들고 우리가 나갈 때 우리는 정말 조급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맙시다.
아멘. 아멘.
예요. 나는요 그분이 그렇게 세상에 그 여덟 여자 학생들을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그 교회를 져서 말이야 그 아름답게 영광을 돌리는데요. 그 아이들이 직장을 다니면서도요 가서 꼭 기도를 해준다는 거야. 예?
아멘.
그거 찾아가서요. 그것이 시초가 돼가지고 교회가 이렇게 부흥돼서, 예? 지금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여러분 우리는 한 생명이라도 있잖아.
아멘.
다섯 명도 있잖아요. 세 명도 있잖아요. 예? 우리는요 절대로 용기를 잃지 마세요.
아멘.
사단은 나를 용기를 뺏어가.
주여.
기쁨을 뺏어가. 나를 못한다고 자꾸 나를 좌절을 시켜. 그런데 성령님은 나에게 함께 하셔요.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성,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 누구다?
하나님 성하니.
성령님이시더라고요. 믿습니까? 오늘요 그분이 우리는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그때, 그때 그 찬양을 불렀어요. 뭔 찬양? 나에게 건강 있는 거. 예? 하나님 일하라고 준 것인데 그거를요 가는 데마다 그냥 이 헌신 예배 드리는 데마다 가서 그 찬양을 불렀습니다. 나에게 건강 있는 것 주님이 알아준 것인데, 나에게 지식 있는 것 주님이 알아준 것인데, 너희는 청년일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금보다 귀한 세월 나를 위해 무엇 했느냐? 예수님 나에게 물으시니 대개의 눈물뿐이네. 나에게 물질 있는 것 주님이 달아준 것인데, 달아준 것인데, 나에게 명예 있는 것, 명예 있는 것 주님이 알아준 것인데, 재물과 하나님을 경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잊었는가? 썩을 것 위해서는 수많은 시간을 쓰면서 주님을 위해서 무엇 했는지 부끄러움 뿐이네. 나에게 하나님 한 분, 그것으로 족하십니까? 그것으로 족하지요. 한순간 한순간이 은혜와 감격뿐이지요. 먼저 그의 나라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 살아가는 법을 말씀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지금의 나 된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니 일할 수 있을 때 힘써 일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여러분, 받은 복으로 사십니까? 은혜로 사십니까?
은혜요.
정말요?
아멘.
은혜로 사세요.
네.
시간이 많이 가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왜 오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바치면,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윤택하게 하시고 여호와를 공경하면 이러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녀들을 그렇게 했더니요, 우리 후손들이, 우리 손자 손녀들이 그대로 그 아버지가 한 거를요 그대로 하고요, 그 첫 것을 그렇게 바치니까 그 아이들이 다 잘 돼요.
아멘.
그래서 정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조급하지 말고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오늘요 귀중히 여김을 받는 오늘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부르고 우리 헌금합니다.